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렇게 그림자를 판 사나이로 오늘 첫 곡을 올렸는데 어떠셨나 모르겠네요. 네.
좋았어요.
좋았어요. 정말 진짜 온몸을 갈아 넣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쳐주신 그 박수가 장지후가 <laughs> 수고해서 쳐주신 박수인지 뭐 페터한테 쳐주신 박수인지 모를 정도로 진짜 아 정말 쉽지 않네요. 긴장도 너무 많이 되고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 덕분에 첫 곡을 무사히 잘 올릴 수 있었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더 나아지고 분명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회차를 거듭할수록 더 나아지고 깊어지고 더 새로운 것들을 찾아갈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끝까지 기대 놓지 말고 응원 놓지 마시고 또 페터가 어떻게 변하는지 우리 또 그레이맨이 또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봐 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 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은 약간 또 사람들이랑 또 일이, 일이 있어서 인사를 짧게 하고 네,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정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또 뭘 해야 되죠? 소문을 내야 된다. <laughs> 주변, 주변 사람들한테 자꾸 소문을 내세요. 봐줄만 하더라 약간 이렇게 좋더라는 이제 여러분들의 몫이 판단해 보시고 저는 여기서 계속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 열심히 소문을 내주시는 분들로 이제 한동안 또 열심히 해주시고 고맙습니다. 힘 많이 됐어요 진짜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조심히 가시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